그래서 이제 모리아 먼저 찍으시게. 그렇죠. 금액 백 원 한번 찍어보세요. 백 원. 등록. 그 다음에 요걸로 누르셔도 돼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포인트가 뭔지, 포인트, L 포인트 먼저 들어가요.
요거 눌러요? 아,
공일공 매니저님 연락처 한번 취소하면 되니까요.
네.
요걸 엔터.
엔터.
네. 그 다음에 한번 클릭. 그 다음에 선택.
클릭이 된 거예요?
됐어요. 네. 그 다음에 카드.
아, 카드. 카드, 카드.
이 카드 결제 아니면 상품권 뭐 다 있는데 일단 카드로 한번 해보시죠.
아, 네네.
그 다음에 그렇죠.
현금도 있죠, 거기에. 아, 여기서는 현금 하지 말라 그랬지.
여기서 이제 카드 넣으면은 그, 그 다음에 카드 그 꽂으신 다음에 이걸 한번 눌러주세요.
네네. 카드 넣으면.
네, 눌러보세요.
아, 이거.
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다 넘어가야지.
음.
됐죠? 그 다음에 또 누르시고 뭐,
아니, 어떨 때는 카드를 다시 뺐다가 다시 해야 되더라고. 뭐, 안 됐다고 하는 것 같아.
음, 그때는 다시 또 취소했다가 그 다음에요.
뺐다가. 응, 응.
이제 카드 입력이 되잖아요.
네네. 네네.
그 다음에 이제 할부 개월수를 또 클릭하세요.
네네.
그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삼 개월, 육 개월 이걸로 누르시고 일단 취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상품권 한번 눌러보세요.
네네네네. 네네. 네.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상품권이면은 고객님 요걸로 이제 뒤에 바코드 요걸로 찍으시면 돼요.
네네. 네.
한번 누르고 그러면 뜰 거예요.
네네.
그 다음에 등록 눌러보세요.
등록.
네.
네.
지금은 이제 안 되는데, 네네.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들어갔고, 네.
취소.
그 또 이제 현금이 또 있어요.
네네. 현금 한번 해볼게요.
현금. 근데 이제 어 만약에 여기 백 원이잖아요.
네네.
그 다음에 어 여기 클릭, 받은 금액, 네, 백 원.
이걸 클릭. 어, 백 원.
어, 어, 맞아, 맞아. 여기서 엔터 누르면 안 되는 게 누르면 백 원 입금을 시켜야 돼서 여기서는 일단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 클릭하고 백 원, 예, 금액 넣고 등록.
어, 백 원 하고 등록.
예.
아, 취소.
네. 그 다음에 어, 저, 이거 전체 취소 이거 한번 해보시죠.
음, 음, 전체 취소.
이제 네, 요거 여기 X 있죠? 그거 한번 눌러보세요.
아, 여기를.
예. 만약에 취소할 때는 그거 누르시면 돼요. 예.
아,
그 다음에 어, 요거 한번 눌러보세요. 프리셋 누르시면 코드가 싹 나와요.
네네. 네네.
여기서 원하시는 거 하시면 돼요.
네. 지금 취소하는 거 아니었어요?
취소 끝났어요. 이제 계산하실 때 이제 이런 식으로 프리셋 누르고, 그렇죠.
아, 그래요? 아, 지금, 지금 하는 거야?
새로 들어가는 거죠.
아, 등록. 백 원 할게요.
네.
백 원 등록.
네.
그 다음에 엔터인가? 카드, 카드 결제인가?
포인트 먼저 들어가요. 롯데는 네.
아, 맞아. 포인트, 전화번호.
전화번호.
일, 사, 일, 일, 오, 사, 팔. 여기죠?
네.
그리고 요거를 클릭하라 그랬죠.
네.
그리고 선택.
네.
선택하고 이제 카드 결제.
그렇죠.
카드 결제 백 원?
카드 그 누 인제 한번 눌러 보세요.
누, 요거?
네.
네.
한 번 더. 네네. 그다음에 이제 카드 드 넣으면은 이제 자동으로 넘어갈 거예요.
아, 아, 요거 누른 다음에 카드를 넣는 거예요?
네네.
아, 네네. 그러면 이제 취소.
그런 식으로 해서 넘어가 가거든요. 네.
취소.
네. 그다음에 또 취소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여기도 취소.
네.
된 거예요?
네. 전체 취소 한번 하시죠. 이게 남아 있으니까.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아, 네네.
자, 영상 이거.